요즘 엄마가 한숨 쉬는 날이 많아요. 나는 우리 엄마가 있어서 행복한데 엄마는 요즘 힘이 없어 보여요. 왜일까요? 걱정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엄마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엄마가 다시 일을 시작하면 어떨까? 아, 그러고 보니 아빠가 그랬어요. 엄마도 예전에는 아빠처럼 엄청 열심히 일했었대요. 이제는 나도 혼자 밥도 먹고 곧 학교도 가니까 엄마는 다시 시작하고 싶나 봐요. 그런데 이상해요. 엄마의 한숨이 더 커졌어요. 쉽지가 않대요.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뭘 할 수 있는지 모르겠대요. 저도 유치원 처음 갈 때 엄청 힘들었거든요. 아마 엄마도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무엇이든 처음은 어려운 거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엄마가 활짝 웃으면서 저에게 말해줬어요. 엄마도 우리 아가 유치원 가는 동안 공부하러 다닐 거야. 멋지지? 이제 진짜 시작이야. 우리 엄마는 요즘 소프트웨어를 배운대요. 뭔지는 잘 모르지만 전화기에도 컴퓨터에도 다 그런 게 들어있대요. 무엇보다 나는 소프트웨어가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 엄마가 진짜 즐거워 보이거든요. 뭐랄까, 엄마 말대로 하자면 어려운데 재밌대요. 그게 어떤 기분일까요? 엄청 궁금해요. 그런데 거기 가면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대요. 소프트웨어를 배우고 싶은 누나랑 엄마들이 모여서 정말 열심히 공부한대요. 누나들은 대회에서 상도 타고요. 조별 프로젝트 발표 준비를 하느라 바쁘게 보내면서도 다들 그렇게 말했대요. 힘들지만 보람있고 재밌어. 그게 뭘까요? 어렵지만 보람있고 힘들지만 재밌는 그런 기분. 엄청 신기하고 놀라워요. 그래서 그 누나와 엄마들에게 이름을 붙여줬어요. 원더우먼. 소프트웨어니까 소프트웨어 원더우먼 이렇게 부른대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뭘 해야 할지 몰랐던 누나들은 지금 여기서 배웠던 프로젝트를 정리해서 열심히 목표를 향해 도전하고 있어요. 어떤 누나들은 이미 회사에 들어가서 능력을 발휘하고 있기도 해요. 아, 맞다! 이번에 새롭게 소프트웨어를 배운 누나도 있는데요. 전공과 연결시켜서 창업을 준비 중이래요. 우리 엄마요? 처음으로 형아들 앞에서 실습 강의를 다녀왔어요. 앞으로 커리큘럼도 연구하고 멋진 강사가 될 거래요. 곧 나한테도 가르쳐주기로 약속했어요.
우리 엄마처럼 고민하고 있는 누나들이나 친구 엄마가 있다면 엄마가 꼭 전해달래요. 소프트웨어로 세상을 놀라게 하는 소프트웨어 원더우먼이 되기 위해서 같이 도전해보자고요. 올해도 교육이 시작돼요. 강사 실습할 수 있는 기회도 주고요. 우수 교육생들은 회사와 연계하는 인턴십 과정도 준비하고 있대요. 보람과 재미가 있는 소프트웨어 원더우먼 교육. 누나와 엄마들이 올해도 기다리고 있어요. 함께 하실 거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한국정보화진흥원.